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추자도 신양항에서 그제 여객선이 암초에 걸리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었죠. 그런데 항만 공사를 하면서 암초를 제대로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부실공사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찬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추자도에서 좌초된 카페리 여객선 레드포로의 승객들이 하루 만에야 섬을 빠져나옵니다. 승객들은 한 시간 만에 무사히 구조됐지만 불안에 떨었다고 말합니다.
어디가 암초에 부딪힌 줄 알았더니 뭐 땅에 땅에가 바꿔져 갖고 물이 들어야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의를 한 거죠. 이렇게 계속 있을 수는 없다. 왜 불안하나 걱정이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추자도가 앞에가 있어서 다행은 다행이었죠.
레드포로는 승객 백이십이 명을 태우고 그제 오후 다섯 시 반쯤 추자도 신양항에서 출발하자마자 암초에 걸렸습니다. 이천팔백 톤급 대형 여객선이 항안에서 선체를 돌리다 사고가 난 겁니다.
보통 때보다 좀 이 짝에 얕은 데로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나가자마자 여기서 출발 바로 배들 뛰고 이 분 만에 여기 요 접촉 사고가 난 건데,
제주시는 운항부주의로 사고가 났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발생 나흘 전 취항한 레드포로의 선장이 항내 상황을 제대로 몰랐다는 겁니다. 하지만 항구 안에 암초가 있었던 것 자체가 문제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
사고가 난 이곳 신양항은 삼천 톤급 여객선이 드나들 수 있도록 최근에 공사를 마쳤으며 공사비만 삼백칠십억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주민들은 공사를 하면서 암초를 제대로 제거하지 않아 사고가 자주 났었다며 항만공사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여러 번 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좌초돼서 밀물에 빠져나오고 하는 사고 난 적이 있는데 저런 대형 선박이 다니는데 저렇게 암반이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행정에 요청을 했습니다마는.
레드포로는 목포로 옮겨져 정밀 점검을 받을 예정이고 해경은 선장의 과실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
제주 지역에 어제부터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올여름에도 기습적인 집중호우에 대한 우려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만든 제주 지역의 저류지들이 제대로 활용되고 있는지 박주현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
제주시 도심하천 범람을 막기 위해 만든 한천 저류지. 장마가 시작됐는데도 재선충병으로 말라 죽은 고사목을 잘게 부순 파쇄목들이 여전히 쌓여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인근 야적장으로 파쇄목을 옮기고 저류지를 원상복구하기로 했지만 장마가 시작된 뒤에도 처리하지 못한 겁니다. 이달 말까지 치우겠다고는 하지만 큰 비가 올 경우 홍수 피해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사월 삼십 일까지 잘라시키게.
예.
그래서 그걸 파쇄하다 보니까 파쇄하는 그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이제. 예, 그리고 파쇄하는 장비도 좀 부족하고.
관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것은 다른 저류지도 마찬가지. 풀들이 무성히 자란 데다 빗물에 밀려온 토사들이 쌓여 있어 사실상 방치된 곳들이 대부분입니다. 제주시의 경우 하천 범람과 농경지 침수, 재해와 도로 침수 예방 등 저류지 용도에 따라 각각 다른 곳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담당자만 정해놨을 뿐 유지보수 예산은 물론 운영 매뉴얼도 없습니다.
보수한 쪽이 다르고 또 이것을 운용하는 쪽이 다른데 운용하는 쪽에 있어서도 전문적인 지식이나 아, 저류지에 대한 어, 지식이 상당히 이렇게 부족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후변화로 국지성 집중호우가 잦아지면서 저류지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대책이 시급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원희룡 도정이 출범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도정 출범 이후에도 해군기지와 영리병원을 둘러싼 논란과 갈등은 계속되고 있죠. 원희룡 도정 출범 일 년을 맞아 사회적 갈등 해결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권혁태 기자가 점검해봤습니다.
새해를 앞두고 원희룡 지사는 해군기지 문제 해결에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강정마을회가 군 관사 철회를 조건으로 원 지사가 제안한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안을 수용했기 때문입니다.
불필요한 갈등을 어, 확대하지 않고 정말 갈등 해소를 해서 어, 이 뭐 크루즈 터미널이나 해군 기지를 지어도 지어야 된다라는 부분에는 해군도 큰 틀에서는 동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불과 한 달 만에 해군이 행정대집행을 통해 공사를 강행하면서 원희룡 지사의 일방적인 희망사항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제주도는 대체 부지와 민간 아파트 분양까지 알선하겠다고 나섰지만 해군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원 지사의 중앙 절충 능력에 심각한 의문이 제기됐고 극한 대립의 상처는 여전합니다. 전국에서 처음 도입하려 했던 영리병원은 처음부터 꼬였습니다. 실체도 확인되지 않은 중국 싼월병원을 허용하려다 전국적인 논란 끝에 취소하는 어설픈 모습을 보였습니다.
헬스케어타운에 허용하려던 중국 녹지병원도 국내 자본의 우회 투자 논란 속에 일단 행정 절차가 중단됐습니다.
용두사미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원지사께서 얘기했던 그런 게 얼마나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구심이 드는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첨예한 갈등들, 이 년 차에 들어서는 원도정이 어떤 해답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이성문 교육감의 공약 쉰여섯 건 가운데 구십육 퍼센트인 쉰네 건이 정상 추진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공약 사업인 고등학교 무상급식은 정부의 예산 지원이 없었고 통합 코칭팀 운영은 도의회가 예산을 삭감해 추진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은 누리과정으로 예산이 부족해 공약의 정상적인 추진을 위해 대-, 정부의 대책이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성문 교육감의 교육행정 업무 수행에 대해서는 교사는 칠십오 점, 학부모는 육십구 점으로 평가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동철 전교조 제주지부 정책실장은 어제 열린 이성문 교육감 일 년 평가 토론회에서 교사 이백칠십 명과 학부모 이천사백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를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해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김동철 실장은 학부모의 절반 이상이 교육감의 정책 추진 평가에 유보 입장을 보였다며 개혁적인 교육정책을 과감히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밤사이 내리던 비는 대부분 지역에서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동부와 산간 지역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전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해안 지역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산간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이고요. 오늘은 비뿐만 아니라 돌풍과 벼락에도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낮까지 이어진 뒤 점차 그치겠고요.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오르면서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오늘 북부 지역의 기온 이십 도 내외로 출발해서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어제와 비슷한 기온을 유지하겠고요. 남부 지역의 기온 종일 이십이 도 내외에 머물겠습니다. 동부 지역도 비가 내리면서 낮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낀 곳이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섬 지역도 잔뜩 흐린 가운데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지 않겠습니다. 해상에는 물결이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네, 현재 제주공항에는 윈드시어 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청주와 광주공항에는 안개가 낀 모습입니다.
네, 내일 비가 그치고 나면 이번 주말 동안 활동하기 무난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다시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십 분쯤 서귀포시 성산읍 오조리 성산 일출부 도서관 앞 도로에서 예순세 살 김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도로 중앙 가드레일을 들이받아 김 씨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제주시 연동의 다세대 주택에서 발생한 가스 폭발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가스 공급업체 대표와 직원 등 두 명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가스 냄새가 심하게 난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지만 검침기를 사용하지 않고 육안으로만 둘러봐 사고를 예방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